미네랄이
주님당님 어서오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명령 확인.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예, 대장님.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명령 확인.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아, 뭐야. 핵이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아, 미친 새끼.
SCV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명령 확인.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예, 대장님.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사령관님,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명령 확인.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사령관님, 자, 가자, 가자. 작업 끝. SCV 준비 완료. 작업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작업 끝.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뭐랄까요? 뭐랄까요? 작업 끝. 예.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말씀하시죠, 대장님. 예, 대장님. 예. 명령을 내리시죠. 예. 말씀하시죠, 대장님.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부속 건물 완성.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계획 있으십니까? 알겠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골리앗
뭐랄까요? 말씀하시죠, 대장님. 말씀하시죠, 대장님.
준비 완료.
문제 없습니다. 예. 뭐랄까요?
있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계획 있으십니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골리앗 작업 끝.
계획 있으십니까? 뭐랄까요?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시스템 작동 중.
뭐랄까요?
명령을 내리시죠.
말씀하시죠, 대장님.
미네랄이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뭐랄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뭐랄까요? 계획 있으십니까? 계획 있으십니까?
부속 건물 완성.
뭐랄까요?
준비 완료.
미네랄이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완료.
뭐랄까요? 계획 있으십니까?
사령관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계획 있으십니까?
명령을 내리시죠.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시스템 작동 중.
말씀하시죠, 대장님. 호우, 그 정도쯤이야.
작업 끝.
계획 있으십니까? 계획 있으십니까? 말씀하시죠, 대장님. 말씀하시죠, 대장님. 말씀하시죠, 대장님.
SCV 준비 완료. 시스템 작동 중.
업그레이드 완료.
네, 갑니다.
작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통신 개시. 시스템 작동 중. 작전 준비 완료. 마누라 본부. 목표 확인 완료. 확인했다.
SCV 준비 완료.
통신 개시. 작전 준비 완료. 시스템 작동 중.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통신 개시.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가동. 확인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무선 교신기 가동.
본부 지시 바랍니다. 목표 위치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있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부족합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통신 개시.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통신 개시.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본부 지시 바랍니다.
골리앗 가도.
알겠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작전 준비 완료.
본부 지시 바랍니다. 수송 중입니다.
작전 준비 완료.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듣고 있습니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부속 건물 완성.
목표 위치는
수신 완료.
목표 위치는 수송 중입니다. 목표 위치는 알겠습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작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목표 위치는
예, 대장님.
마누라 본부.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골리앗 가도.
작업 끝.
통신 개시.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목표 확인 완료.
SCV 준비 완료.